아, ewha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최영애입니다. 먼저 이화여자대학교 창립 백삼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자랑스러운 이화인의 상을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자랑스러운 이화인으로 계속 잘 남아야 할 텐데 하는 부담감도 크게 느낍니다. 아, 여러분들도 굉장히 자부심을 갖겠지만 이화여대는 한국 사회에서는 정말 모든 역사의 발전, 그리고 여성의 인권, 사회의 민주화, 이 모든 것에서 앞장섰고 가야 할 길에 대해서 정말 새로운 가치, 어, 평등한 사회, 이 길을 제시했고 그렇게 걸어왔고 그렇게 걸어가고 있는 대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대에서 길러낸 그리고 활동하신 수많은 선배님들, 그리고 현재 장명수 이사장님, 김혜숙 총장님, 남다른 수고와 헌신, 이 모든 것이 오늘의 이화를 있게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백삼십사 주년을 맞아서 앞으로도 이화가 더 발전하고 한국 사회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정말 하나의 정신으로 그렇게, 어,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이대 의대를 졸업한 최영아입니다. 어, 우선 창립 백삼십사 주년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번에 저를 또 자랑스러운 이화인으로 선정해 주셔서 이렇게 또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는 내과 전문의 따고 계속, 음, 노숙인 관련, 취약계층 관련된 일을 해왔는데요. 사실 그 일 가운데 많은 이대 선배, 후배, 그리고 친구들이 굉장히 큰 힘과 격려가 되어줬고, 또 이렇게 이번에 또 상도 주시면서 앞으로도 계속 이 일들을 지속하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고 계속 함께 동행해 주실 것을 믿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음, 앞으로도 계속, 어, 변하지 않고 같은 모습으로 함께 이렇게 이 밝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데 동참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ewha 창립 백삼십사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이화는 그동안 한국 역사의 각 시대의 아픔과 사명을 함께 나누면서 여성 전문 인력을 키워왔습니다. 미래에도 그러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이화학술상을 받게 된 데는 학교 본부의 큰 도움과 우리 대학원생들의 큰 헌신과 노력에 따라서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 동료 교수와 대학원생들과 함께 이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미래의 이화는 그동안에 갖고 있는 잠재력을 발휘해서 새로운 여성상을 제시하고 또 미래에 우뚝 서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